안녕하세요. 한듈튜브의 한듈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첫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. 네, 제가 오늘은 거치대 소개해 보려고 해요. 제 거치대가 이렇게 자바라 거치대고요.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까지 이렇게 집게로 책상을 잡아주는 부분이 있고요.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제 핸드폰을 꽂고 설명해 드릴게요. 네. 이 자바라 거치대 상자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이건데 모바일 폰 홀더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다른 인터넷 사이트나 그런 곳이 아닌 아이비스라는 문구점에서 6,900원을 주고 싼 가격에 구매했고요. 이거 색깔은 핑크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도 나와 있고 이렇게 그림도 나와 있고 이렇게 설명도 다 잘 되어 있어요. 일단 이 색깔 중에 이게 핑크 이렇게 이 색이고요. 실제로 보는 색이 더 진해요. 더 진하고, 네, 저는 개인적으로 까만색이나 하늘색을 갖고 싶었는데 거기는 파란색이랑 빨간색, 노란색, 보라색, 하얀색 이렇게밖에 핑크색하고 없더라고요. 제가 좋아하는 색들은 거의 다 빼고 있어서 저는 그냥 이거 핑크색을 샀어요. 저희 엄마도 쓰시고 그 다음에 계속 저도 영상 찍어야 되니까 그냥 핑크색을 샀어요. 딱히 생각은 없이 그냥 편리하게 쓰려고 산 것 같아요. 영상도 찍고 그 다음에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이런 동영상이나 뭐 음악도 듣고 자고 이럴 때 되게 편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이거 중국에서 만들었다네요.
네, 이렇게 해서 한듈튜브의 한 줄이었고요. 제가 오늘 첫 영상을 올렸는데 되게 뭔가 되게 떨리고 그랬지만 한편으로는 떨레다? <laughs> 떨리고 설레다? 그런 느낌이었지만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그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는 <laughs> 사랑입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